야, 어디 가는데? 야, 저기 사람! 저기요, 살려주세요! 도와주세요!
수배 넣었으니까 더는 걱정 안 해도 돼. 거기 다친 것 같은데?
아빠, 아빠.
누구라도 좋으니까 보호자 찾아서 받아오면 수술을 받을 수 있을 거다.
괜히 찾아가서 상처만 받는다고.
가지 말라고! 내가 엄마 찾아서 데리고 올 거야!
아저씨.
그 사람 이름도 모르고 그냥 여기 산다는 것만 알고 온 거야?
하루만 더 지내고 내일은 집으로 가. 기다리실 거잖아.
찾아도 뭐 나처럼 별거 있겠냐. 근데 별거 없어도 포기하지 말라고.
괜히 온 건가 싶기도 하고. 진짜로 가도 되는 거예요?
골든타임이라고 알지 너? 희망이 있다.
조심히 가고 어디 딴 길로 새지 말고. 내일부터 괜찮아질 거야.